안녕하세요. 장기요양의 모든 궁금증을 천천히 확실하게 풀어드리는 굿케어 천천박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 기관 근로계약서 몇 년 전부터 그대로 쓰고 있는데 이십오 년에도 계속 써도 문제 없을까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이십오 년 완전히 달라진 근로계약의 모든 것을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충격적인 사실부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장기요양기관이 포괄임금 약정 무효 판결을 받아서 미지급 수당 칠천만 원과 벌금 칠백만 원을 한꺼번에 지급하라는 법원 명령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기관장님들이 이런 걱정을 하고 계세요. 어차피 뭐 기존 계약서로도 문제없이 운영을 해왔는데 굳이 복잡하게 바꿔야 하나? 최저임금도 오르고 휴가도 늘어났다는데 우리 기관이 이렇게 막 그냥 법대로 다 해서 감당할 수 있을까? 법은 알겠는데 말이야. 실제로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지 감이 오질 않아. 잘 모르겠어. 오늘 이 모든 걱정들을, 어, 세세하게 그리고 또 시원하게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새로운 기준에 맞는, 어, 근로계약서 작성 주의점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말은 근로계약서인데요. 어, 법령이나 이런 부분들까지 짚어드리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많은 기관장님들이 가지고 계신 첫 번째 의심부터 해결해 보겠습니다. 기존 근로계약서로도 문제없이 운영했는데 굳이 복잡한 법 개정 내용까지 다 반영을 해야 될까? 너무 복잡해서 실수할까봐 걱정된다. 이 생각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이십오 년은 정말 다르거든요. 그리고, 어, 이 한번 바꿔놓으면 십 년 이상 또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십오 년 근로계약서 개정은 제가 생각했을 때 선택이 아니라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 최저임금이 대폭 변화했어요. 꼭 이십오 년에 변화했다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급속도로 그 임금이 변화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에 맞게끔 한번 손볼 때가 된 거죠. 현재 시간급이 만 삼십 원이에요. 월로 따지면 이백구만 원 정도 되는데 식대하고 복리후생비가 전액 다 포함시켜서 그, 그 최저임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그 계산식이 복잡한데 일부만, 어, 계산에 포함되었었는데 말이죠. 계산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를 들어 뭐 식대비를 이십만 원 정도 책정한다 그러면 기본급 백팔십구만 원에 식대 이십만 원 해서 기본급을 만들어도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육아 관련해서 휴가가 혁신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육아휴직 급여가요, 첫 삼 개월은 월 이백오십만 원까지 올랐어요. 그리고 배우자 출산휴가는 십 일에서 이십 일로 늘었고, 또 배우자가 또 출산휴가를 하면은 그에 따라서 또 기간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도 만 팔 세에서 십이 세까지 연장이 됐습니다. 네, 세 번째, 직장 내 괴롭힘 방지 의무화. 근로계약서에서 그 정확하게 무조건 넣어라 이런 법은 아닌데 명시하는 게 권고사항이에요. 취업규칙에는 이 직장 내 괴롭힘을 넣어 필수로 기재를 해야 되고요. 위반하면 최대 삼천만 원까지 벌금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게 권고사항이 아니고 법적 의무 같은 경우 지켜주시고, 이왕이면 권고사항은 지켜주는 게 좋잖아요. 새로운 기준을 무시를 하면 뭐 요거 말고도 어떤 일이 또 벌어질까요?
여러분이 이 무시하는 위험한 선택을 하신다고 하면 근로계약서를 미교부한다. 예를 들어 뭐 이것도 뭐 과태료 백, 오백만 원 정도, 포괄임금 약정 무효를 해가지고 아까 뭐 살짝 뭐 말씀드렸죠. 예, 수년치 미지급 수당을 또 정산하는 경우도 있고, 예, 휴가를 미보장해서 민사소송 위험을 갈 수도 있고, 뭐 선생님들이 이제 실제로 소송을 거는 거죠. 뭐 직장 내 괴롭힘 대응 미흡으로 과태료가 한 오백만 원 이상 나올 수 있고, 생각보다 이런 한 번씩 그 좀 귀찮아서 일이 바빠서 못하는 이런 그 위험한 선택을 하면 큰 손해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복잡한 거 해결책이 있습니다. 너무 복잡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단계, 단계 단계별로 하면 좋은데요. 일 단계로 현재 계약서를 먼저 점검을 해보세요. 필수 기재사항이 빠진 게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최저임금 산정 방식 제대로 계산이 돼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시고, 휴가 규정 현황도 뭐 규칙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파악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이 단계로 새로운 조항들이 이제 생긴 게 있으면 그 부분을 추가를 하세요. 이십오 년 필수 조항을 반영을 하고 장기요양 특수 조항도 우리 기관에 맞게끔 여태까지 생겼던 이런 법령들도 좀 보완을 하고 법적 리스크 예방 조항들도 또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삼 단계로 요런 그 법적인 부분들, 뭐 규칙이나 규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정리가 되면 기존 직원들 계약을 전환을 하시면 됩니다. 개별적인 동의 절차를 진행을 하고 불이익 방지 조치를 하고 충분한 설명과 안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복잡해 보이지만 체계적으로 접근을 하면 삼 일로, 뭐 길게 뭐 잡으면 한 열흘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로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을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최저임금도 엄청나게 빠르게, 빨리 올랐고 각종 휴가도 늘어났다는데 우리 같은 소규모 기관이 감당을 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인건비 폭증으로 운영이 어려워지는 건 아닐까? 이렇게, 어, 고민이 되시겠죠. 그 실제 비용 증가는 얼마나 될까 먼저 정확한 계산부터 해보겠습니다. 소규모 주간보호센터 직원이 열 명 정도 계신다고 가정해 볼게요. 최저임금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기존 비용으로 그 급여로 한번 계산을 하면 최저임금 기준이 월급 이백육만 원 정도였죠. 곱하기 열 명 정도니까 한 이천육십만 원, 그리고 사대보험 사업주 부담이 약 이백팔십만 원, 어, 총, 월 총 인건비가 약 이천삼백사십만 원 정도였어요. 그에 반해서 이십오 년, 오 년에 들어가는 비용은 최저임금 기준이 월 한 이백구만 원, 곱하기 열 명이니까 이천구십만 원, 예, 사대보험료 사업주 부담이 약 이백팔십사만 원에서 총 인건비가 한 이천삼백칠십사만 원으로 실제 증가액은 월 삼십사만 원, 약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증가했어요. 생각보다, 어, 그 전부터 그 부담한 부분이 그렇게 큰 변화가 있지는 않죠. 하지만 이 더 중요한 거는요, 요런 비용들 우리가 이제 진짜 부담이 많이 된다면 소규모 같은 경우에는 그 부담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줄이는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정부지원금을 적극 활용하는 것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 확대된 정부 지원 혜택을 기본적인 걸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육아휴직 대체 인력 지원이 있습니다. 예, 기존에는 월 팔십만 원이었는데 이십오 년에는 월 백이십만 원으로 오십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연간 최대 천사백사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배우자 출산휴가가 지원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우선 지원 대상 기업 기준으로 기존에는 오 일만 지원했는데 현재 이십오 년도에 이십 일 전체를 지원해줍니다. 예, 직원 한 명당 연간 최대 백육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청년 인턴제, 당년 고용시 지원금, 뭐 이런 노년 지원금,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 요즘에는 또 고용센터에서 이런 부분들을 상담해주는 그런 팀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고용센터에 전화하셔서 꼭 확인을 해서 부담을 줄이시는 거, 비용을 확실히 줄여주시고 거기다도 플러스 비용을 줄이는 확실한 방법은요, 효율적인 인력 운영입니다. 제가 이 효율적인 인력 운영에 대해서 부산의 굿케어 파트너스 주간보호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기존에는요, 이, 이 주간보호센터가 정규직 열두 명 풀로 그냥 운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열두 명이 뭐 전체적으로 다 각자 많은 월급을 뭐 이렇게 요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운영이 쉽지가 않았죠. 근데 이거를 개선을 잘해서 그만두는 분들이 한 두 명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분을, 어, 시간제 네 분을 이제 변경을 해서 정규직 열 명 플러스 네 명으로 단순 노무직으로 네 명을 이제 조정을 해서 월 인건비를 십오 퍼센트 절약하면서도 서비스의 질은 향상이 됐습니다. 시스템이 되게 잘 갖춰졌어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업무 효율화를 해서 중복 업무를 정리하고 매뉴얼을 표준화해서 단순 업무를 분리를 했습니다. 예, 기간이 좀 걸렸죠. 탄력적으로 인력을 또 운영하는 이런 부분들, 그리고 바쁜 시간대에 시간을 잘 배치를 해가지고 집중 투입을 했고요. 예, 직원 역량을 강화해서 다기능 교육을 해서 일 인이 다역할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인력들은 단순 업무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조정을 했어요. 이 법 개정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게 힘, 무서워, 하, 안, 바꾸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만 마시고 기회를 삼아서 운영 시스템을 혁신을 하면요, 오히려 비용 절약과 서비스 질 향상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런 법에 따라서 좀 따라가는 그런 부분들은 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이십오 년 기준을 준수했을 때 장기적 효과는 직원 이직률이 감소를 하더라고요. 직원 이직률이 감소를 해서 연간 채용 비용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교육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고, 기관 평가에서 가산점을 받아서 정부 지원금 또 확대가 되고, 우수 인력을 확보를 해서 서비스 질 향상으로 이용료 인상도 가능하고, 법적 분쟁을 예방해서 소송 비용 그리고 배상금도 절약할 수 있어요. 물론 초기 투자 비용은 있습니다. 예, 이건 뭐 상담하는 비용들도 들어갈 수 있고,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 일, 인적 관리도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비용, 초기 투자 비용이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확실한 수익을 가져다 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는 거, 세 번째 의심이 있겠죠. 실제로 어떻게 적용하지? 이런 부분들. 이거는 가장 실무적인 고민일 거예요. 어, 말은 좋아, 뭐 법대로 해라, 뭐 법 조문은 알겠는데 실제 우리 기관의 상황에서 어떻게 적용하라는 거야 이게 도대체. 이십사 시간 교대 근무도 있고 야간 개-, 대기시간 같은 이런 특수한 상황도 있는데 그거 어떻게 처리하라는 거야? 이런 그 개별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장기요양기관의 개별적인 문제들, 복잡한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일단 뭐 모든 사례들을 다 하기는 어려우니까 케이스별로도 하고, 이게 이제 나중에 이제 댓글을 보고 여러분들이 또 원하는 게 더 케이스가 있으면 좀 더 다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케이스, 야간 대기시간 문제. 어, 현재 문제 상황을 이제 살펴보면 이십사 시간 운영 요양원에서 야간 근무자가 수급자가 잠든 시간에도 시설에서 대기를 하고 이제 기저귀 케어도 하고 뭐 이렇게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법령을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냐. 기존에 잘못 처리했던 방식을 보면은 휴게 시간으로 모든 걸 다 처리를 해서 근로시간에서 제외를 해버렸어요. 예를 들어 열여섯 시간 근무를 한다 그러면 열여섯 시간 근무 중에서 여덟 시간을 휴게 시간으로 공제를 하고 실제로는 여덟 시간 딱 맞춰가지고 근로시간을 인정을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분쟁이 굉장히 많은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요거를, 어, 올바른 처리 방식으로 이제 변경을 하면 실질적으로 업무에서 해방되지 못한 시간들은 모두 다 사실은 근로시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긴급상황 대응 의무가 있다면 이것도 대기시간도 근로시간으로 봐야 되고, 어, 실근무 시간을 따졌을 때 여덟 시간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뭐 움직이는 시간까지 따지면 근무가 여덟 시간이 아닌 아홉 시간, 열 시간, 열한 시간 이렇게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야간 수당도 지급해야 되고 연장 수당도 지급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요거를 잘 계산을 해가지고 근로계약서에 뭐 필요한 내용들을 그 특약을 넣고, 그리고 이제 실질적인 그 수당을 지급을 하게 되면 설명도 잘하면 오해도 없고 미래에 생길 소송 리스크까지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의정부지법 이십사 년 판결에 따르면요, 형식적인 휴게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실질적인 휴게 보장이 핵심입니다. 중요한 거예요. 예. 두 번째 케이스, 포괄임금제 전환 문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기존 포괄임금제 같은 경우에는 월급 뭐 예를 들어 이백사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이다. 그럼 모든 수당이 오티 수당, 모리, 뭐 오버타임 수당 이렇게 이제 다 포함이 돼 있고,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 뭐 이런 걸 별도로 지급하지 않은 경우도 되게 많았어요. 근데 요거를 잘 개정을 하면 기본급을 이백구만 원으로 하고, 뭐 아니면 뭐 식대 이런 것도 잘 집어넣어 가지고 오밀조밀하게 짜놓고, 고정수당을 연장, 야간, 휴일 이렇게 명확한, 어, 수당으로 조절을 해서 넣어요. 그리고 추가적인 연장, 야간 수당이 나오면 실제 근로시간에 따라서 별도로 더 지급하겠다, 뭐 요런 내용들을 넣어주는 거예요. 요런 작업을 하는 것 자체가 뭐 뭔가를 계속 오픈을 해야 되고 직원들하고 이야기를 해서 돼서 좀 쉽지가 않은 부분인데, 전환 절차도 되게 중요합니다. 기존 계약을 다시 써야 되니까 직원 동의가 필수적이고요. 새로운 임금 체계를 설명을 하고 신규 계약을 체결을 하고, 이게 불이익이 없다는 것을 보장을 해줘야 됩니다. 복잡한 내용들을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체크리스트를 제공해 드릴게요. 멈춰서 스크린샷 하세요. 기본정보 부분을 보시면 근로자 인적사항, 성명, 뭐 주민번호, 주소 이런 거 기본적으로 넣으시죠. 그리고 근로계약 기간, 이게 정규직인지 아니면 시간을 정하는 계약인지, 어, 그리고 취업 장소, 우리가 업무를 어디다 하는지 되게 중요하거든요. 업무 내용 그리고 업무 장소 이런 거, 그다음에 사대보험 가입 여부 이런 거 정확하게 넣어주시고, 임금 관련해서는 최저임금 음, 계약, 계산적으로 딱 해서 식대까지 포함해서 얼마 해가지고 이백구만 원 뭐 이렇게 딱 넣어놓고, 임금 구성 항목을 세부적으로 뭐 연장수당, 야간수당, 휴일수당 다 잘 넣어주고 계산 방법까지도 잘 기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 설명을 해주셔야 되고, 근로시간 부분에서는 어, 소정 근로시간, 그다음 휴게시간을 명시를 하고, 연장 근로가능시간, 수당 기준을 딱 명확하게 정하고, 그걸 넘는 수당에 대해서는 아, 지급하겠다 이런 거, 어, 다 해주시고, 교대 근무를 할 때는 휴게시간을 어떻게 보장할지 실질적인 보상 방안을 마련해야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어르신 기저귀 케어를 하는 시간이 만약에 뺏겼다 그러면 어, 그거는 추가적으로 쉴 수 있게 보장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을 넣는 거죠. 휴가 및 휴직 부분에서도 연차유급 휴가 기준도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육아 휴직 신청 절차, 뭐 배우자 출산 휴가, 뭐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이런 것들도 잘 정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특수조항으로 여러분들이 생길 수 있는 예전부터 겪어왔던 뭐 직장 내 괴롭힘 예방 대응 절차, 그 다음에 수급자 개인정보 보호 의무, 안전보호 의무, 뭐 처우 개선비 지급 기준, 뭐 어르신들 대응에 대한 부분, 어르신들이 사고 나지 않는 이런 부분들, 특약 같은 것들도 우리 기관에 맞게끔 넣어두시고, 그래서 이 체크리스트만 따라하셔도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완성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요, 가장 현실적인 걱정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새로운 법을 몰라서 실수하면 과태료나 처벌을 받는 건 아닐까? 뭐 포괄임금제도 이제 안 된다는데 기존 직원들과 분쟁이 생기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요. 어, 가장 주의해야 될 법적 리스크들을 정리를 마무리로 또 해드리겠습니다. 어, 고위험 항목들 같은 경우에 어, 즉시 조치가 필요한 부분들인데, 첫 번째로 포괄임금 약정 무효 리스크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명확하게 뭐 이렇게 뭉뚱그려서 하는 게 아니라 명확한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한 점 뭐냐? 수년치 미지급 수당을 한꺼번에 몇 년치가 총 삼 년치까지 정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예방하려면 즉시 실근로시간의 기반으로 급여체계를 재원을 하고 계산을 하고, 실질적으로 내가 줘야 되는 금액이 얼마인지, 미지급 수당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다 계산을 하고, 조치를 기존 계약을 재협상을 하고 신규 계약을 체결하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두 번째, 야간 휴게시간 미인정 리스크. 위험한 점은 어, 대기시간을 휴게시간으로 잘못 처리를 하는 거고, 예방을 하려면 실질적인 휴게를 보장하거나 근로시간으로 인정하고 뭐 야간 근무 매뉴얼을 재정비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진짜로 쉴 수 있게끔, 진짜 쉬는 부분에 대한 휴게시간을 갖추고 월급을 줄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빨리빨리 조치해야 되는 거 말고 한 육 개월 이내에 그 조치를 해야 되는 부분, 뭐 예를 들어 휴가 미보장 리스크, 리스크, 리스크. 어떤 분들은 이, 이 대표님들이 뭐 휴가 다 포함돼 있다 급여에 뭐 이렇게 얘기하신 거 있는데, 이런 게 위험한 부분은 뭐 그냥 일반적인 그 휴가뿐만 아니라 뭐 육아 관련 휴가를 미제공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도 이제는 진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뭐 새로운 휴가 기준을 규정을 정비를 하고, 뭐 공가 같은 경우에도 명확하게, 뭐 예를 들어 병가 같은 경우도 명확하게 이런 것들을 다 하고 직원 교육을 해서 신청 절차를 완벽하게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 대응에 대해서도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위험한 점은 이걸 잘 안 지키면 어, 신고 시에 부적절한 내용으로 과태료가 나온다는 거고, 예방을 하려면 명확한 대응 절차를 수립을 하고 교육을 하고 담당자를 지정하고 매뉴얼을 작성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기존 직원들도 뭐 이제 워낙 정보가 많다 보니까 요런 것들을 이제 하다 보면 너무 긁어부스럼이 되지 않을까, 기존 직원들이 반발하면 어떡하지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이 근로계약서 변경을 할 때 해결 방법을 단계별로 좀 한번 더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단계로 우리가 어, 어느 정도 이 규정이 다 맞춰진 상태에서 얘기입니다. 일 단계로 충분한 사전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한 이 주 정도 전에 법 개정이 이렇게 됐고, 내 우리가 실수한 건 이런 거였고 앞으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겠다, 이런 필요성을 설명을 하고 변경 사항이 직원들한테 미치는 영향을 안내를 하고, 이게 절대 불이익이 아니라 아 제대로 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는 걸 강조를 해주세요. 이 단계로 개별적인 면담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전부터 하면 좋겠죠. 우리가 계약서를 변경하기 전에 각 직원별로 구체적 변경 내용을 또 설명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개인별 급여 변화 시뮬레이션을 또 제공을 하고, 궁금한 점이나 우려사항을 들어보고 그걸 해결해 줘야 됩니다. 삼 단계로 점진적 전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보통 한 달 이상은 무조건 걸려요. 예, 기존 계약을 유지하면서 새로운 기준을 조금씩 조금씩 병행해서 적용을 하고, 직원들이 새로운 시스템에 적응할 수 있도록 시간을 제공하고 문제점 발견 시에 즉시 수정하고 보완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 정식 전환 그리고 모니터링을 해주셔야 됩니다. 모든 직원의 동의하에 신규 계약을 다 체결하고 전환하고 나오, 나면 이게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 이게 맞는 방법으로 잘 되고 있는지 삼 개월 정도, 사 개월 정도는 직접 모니터링을 하고 추가 문제 발생 시에 신속하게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 관련해서도 실제 성공 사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충청도에 있는 굿케어 파트너 요양원 사례인데요. 규모는 한 이십 명이 안 되는 시설이고요. 어, 그 직원 규모로 이십 명입니다. 예, 그래서 상황은, 어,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포괄임금제를 계속 하시다가 어, 실근무 시간, 예, 실근로시간제로 전환을 했어요. 예, 방법은 직원 대상으로 한 삼 주 정도 사전교육을 하고 설명회를 진행하고 개별 면담으로 모든 직원의 동의를 확보하고, 아, 그 다음에 시범 운영 일 개월을 해서 정식 전환을 진행했습니다. 어, 결과를 보니까 직원들이 안 나가려고 하신대. 예, 직원 만족도가 사십 퍼센트 향상되고 이직률이 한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고 법적 분쟁도 완전히 해방했어요. 물론 비용이 좀 들어가긴 했습니다. 이런 안 줬던 급여 같은 것도 다 처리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성공 요인을 보면 투명하게 소통했어요. 예, 충분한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직원들에게 실질적인 이득을 주면서 보장을 했고, 단계적으로 천천히 시스템을 바꿔나갔습니다. 예, 근데 이런 부분들 혼자서는 어려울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원 시스템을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게 꼭 돈을 들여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일단은 무료 상담 채널이 있어요. 고용노동부 상담센터 일삼오공 번으로 뭐 평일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전화하시면 예, 요게 무료 상담이 되고요. 장기요양기관 협회 같은 데서도 요즘에는 법무상담, 뭐 노무상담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럼 뭐 가입자분들은. 그리고 저희 굿케어 파트너스에서 무료 상담, 예, 서비스가 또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도 한번 이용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비용을 들여서 빨리 이걸 해결하겠다 그러면은 노무사님이 직접 몸으로 뛰겠다 이런 방법이 있거든요. 노무사 자문을 신청을 하셔서 개별 기관 맞춤 컨설팅을 받는 방법도 있고, 뭐 법무법인에 받는 방법도 있는데 비싸요. 예, 보통 노무사님한테 맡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예, 그리고 이제 굿케어 파트너스 멤버십 매일 가입하면 올인원으로 어, 지원을 또 해드립니다. 물론 뭐 일부 비용은 들어가죠. 네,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무료 유료로도 지원 방안이 있고요. 그리고 좀 직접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아까 제가 체크리스트도 드렸지만 요거 말고도 도구들이 꽤 있는데 표준계약서 템플릿을 고용노동부에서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급여 계산기 프로그램도 개-, 제공을 하고 있고, 급여 자동 계산 시스템 이런 것도 찾아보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체크리스트는 제가 드린 거 말고도 또 찾아보면 또 다른 것들도 많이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혼자 해결하기 어려우시면 언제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왜냐하면 비용을 아끼려다가 굉장히 큰 손해, 뭐 몇 천만 원, 몇 억 이런 손해를 볼 수도 있거든요. 이제 이제 의심들이 많이 해결되셨을 텐데요. 이십오 년에 변경된 핵심 기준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최근에 최저임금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사이는 구천팔백육십 원에서 만 삼십 원으로 한 일 점 칠 퍼센트 인상이 됐어요. 월 환산액으로 따졌을 때 몇만 원 차이가 안 납니다. 예, 물론 뭐 부담은 뭐 열 명, 이십 명 직원이 많아지면 엄청나게 크겠지만, 예. 근데 이게 복리후생비, 뭐 식대라든지 이런 부분들 산입해서 전액 산입으로 계산 방법이 변경이 됐으니까 뭐 기본급에다 얼마를 식대를 넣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아, 이 계산 방법이 어, 좀 기관에 유리하게끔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정보를 잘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 말씀드렸고, 그리고 수습 감액 같은 경우에는 원래 가능했었는데, 예, 이것도 지금 일 년 이상 계약에서만 수습 감액이 되지만 이게 그 직원들 뽑기가 쉽지 않으니까 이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육아휴직 급여가 되게 향상됐다는 말씀드렸죠. 예, 원래 백오십만 원 상한에서 이백오십만 원 상한으로 예, 증가했고, 그 다음에 육아기 단축 근로 이런 것들도 원래 여덟 살까지 있는 그 아이들에 대해서 근로 단축이 됐었는데 십이 세까지 한 사 년 정도 연장이 됐고, 난임 치료 휴가 이런 것들도 있고, 뭐 그거 말고 정년, 뭐 창년 이런 인턴직 이런 지원금 같은 경우에도 어, 고용센터에서 하는 그런 팀들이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법적인 부분들도 많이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방문요양이나 방문 목욕에 대해서는 잘 얘기를 안 한 것 같네요. 예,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핵심 이슈가 이동시간에 대한 부분이 근로시간이냐 대기시간이냐 요런 거, 요런 게 이슈예요. 그래서 수급자, 수급자 댁에 움직일 때 이동시간 처리 방법을 명확하게 하고, 그리고 연속 서비스 뭐 두 케이스를 한다고 하면 그때 대기시간을 근로시간으로 인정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교통비나 식대를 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정립을 해주, 해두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실질적인 근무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하셔야지 분쟁이 없으세요. 예, 그리고 요양원 주간보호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교대 근무나 야간 근무, 휴게 시간 이런 것들만 잘 해서 휴게, 어, 휴일 뭐 이런 것들만 잘 하시고, 예, 인수인계 시간을 어떻게 하느냐, 응급상황 대응 때는 어떻게 하느냐, 뭐 이렇게 기저귀 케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것들만 잘 처리를 하시면, 예, 그러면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론만 아시면 소용이 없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실무 도구들을 무료로 제공하는 사이트 한번 안내, 안내를 해드릴게요. 바로 굿케어 네이버 카페입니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넣어두었고요. 뭐 이천이십오 년 표준 근로계약서 장기요양에 특화된 것 포함해서 필요 서류들을 꾸준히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까, 또 요청하면 요청 자료도 또 드리고 있으니까 가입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많은 내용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족한 점이 많이 있죠. 예, 워낙 사례들이 많으니까요. 예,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면, 예, 댓글에 남겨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필요하다면 무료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오 년 중반이 되어서야 여러분과 함께 변화된 근로계약 어떻게 할까, 예, 모든 것을 한 번에 정리를 해봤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십오 년 근로계약 업데이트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한 번만이라도 한번 변경하셔서 십 년 동안 계속 쓰셔서, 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리스크는 커지고요. 나중에는 더 복잡해질 수 있어요. 이게 시작이 반입니다, 여러분. 네. 물론 가장 정확하고 최신의 정보는 항상 뭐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나 저희 굿케어 티비로도 또 확인을 하셔가지고 변동을 해야 되겠지만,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종합해서 변경해 보시는 거, 예, 추천드리면서 저 굿케어 천천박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